접선이 뭐지?
접하는 선.
어, 접하는 선. 그럼 접한다는 게 뭐야?
만난다.
어떻게 만나?
한 점에서.
어, 한 점에서 만난다. 그러면 접하는 선이니까 한 점에서 만나는 선인 거지? 근데 원의 접선이니까 원이 이렇게 있어.
오.
이거 접선이야?
아니요.
두 점에서 만나니까 접선 아니지. 그러면 접선은 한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이렇게 닿아서 지나가는 얘가 접선인 거죠? 그러면 접점은?
점.
여기 만나는 이 한 점이 접점인 거지? 기억나? 이거 이 다시 이에서 했어. 그리고 원의 중심에서 접점까지는 항상 접선과 수직이야. 이걸 이으면 이 반지름과 접선은 항상 수직이야. 그리고 여기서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선을 그을 건데 얘가 원에 그을 수 있는 접선은 몇 개야? 음.
오.
위쪽으로 접하는 거 하나, 아래쪽으로 접하는 거 하나, 이렇게 두 개지? 그럼 여기를 A, 그럼 원 밖에 한 점 P에서 원에 그은 접선은 피에이, 피비 접점까지의 거리만 볼 거야. 이 거리 어떻다 배웠어?
같다.
같다고 배웠지? 왜 같다고 했어? 증명을 했어. 얘도 직각삼각형 합동이야. 봐. 원의 중심하고 이으면 직각, 여기도 직각이라 그랬지? P랑 원의 중심을 이어. 그럼 직각삼각형 두 개 나오네? 원의 반지름이니까 항상 어때?
같아요.
같아. 빗변을 지금 붙어있지? 공통으로 쓰고 있네? 그럼 얘도 같아. R, H, S 합동인 거지. 그러면 다른 대응변의 길이도 어때요?
같아요.
같아요. 그래서 얘랑 얘가 같다는 거야. P랑 피비. 그러면 원이 있으면 원 오, 원 밖에 한 점 P에서 원의 그은 접선의 길이는 항상 어때?
같아요.
음. A, B 라고 하면 피에이랑 피비는 같아요. 요거 가지고 이제 문제 풀 거야. 그죠? 그리고 이거 기억해야 돼. 항상 몇 도?
구십 도.
구십 도. 그래서 요거 가지고 증명하는 과정도 알고 있어야 돼.
네.
그러면 필수 문제 일 번 봐봐. 이거. 원 밖에 한 점 P에서 원에 그은 접선이 있는데 원과 만나는 점, 접점을 에이비라고 한대. 이걸 이어줬더니 삼각형이 하나 만들어졌다? 원 밖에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의 길이 어때?
같,
같아. 그럼 피에이랑 피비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네? 그럼 얘가 칠십 도래. 그럼 여긴 X면 여기도 밑각, 밑, 밑변의 양 끝각, 밑각의 크기 같으니까. 그럼 X 얼마야?
오십오.
백팔십 빼기 칠십 나누기 이 해주면 되죠? 그래서 각 X의 크기니까 단위까지 써야 돼. 여기서 단위 안 쓰, 써야 되는데 안 쓰면 틀려. 안 써야 되는데 써도 틀려. 잘 확인해야 돼. 그 다음 뒤로 넘겨봐. 음, 필수 문제 이 번. 이게
응.
얘야, 얘. 어. 피비의 길이 구하래요. 피비 어디야? 요 밑에 있는 접선의 길이를 구하라는 거지? 얘는 누구랑 같아?
네.
효연아, 바로 앉아.
피에이요.
어, 피에이랑 같아. 그럼 피에이를 대신 구해도 돼. 여기 몇 도야?
구십이요.
구십 도. 그리고 반지름이 사야? 그럼 얘도 반지름 아니야? 맞지? 오씨. 얘도 얼마?
사.
사. 그럼 이거 무슨 삼각형이야?
직각삼각형.
직각삼각형이야. 여기 사, 여기 십, 여기 x 뭐 쓰면 돼? 피타고라스. x제곱 더하기 사제곱은 십 제곱. 그러면 x 나오겠죠? 그럼 x제곱이 얼마야?
예.
백 빼기 십육이니까 팔십사.
사.
그럼 x는 뿔마 루트 팔십사인데 길이니까 영보다 크지?
응.
루트 팔십사. 근데 얘는 사 곱하기 이십일이니까 사가 근호 밖으로 나가겠죠? 그럼 루트 이십일. 길이 구하시오 했으니까 피비는 이 루트 이십일 센티미터. 문제 단위가 있어서 써주는 거야. 다음 필수 문제 삼 번. 얘 볼게. 뭐 구하래? 잘렸네. 에이디의 길이 구하래요. 에이디 이거 구하라는 거지. 그럼 우리 얘를 x라고 둘게. 한 번 구하게 x라고 놔. 그러면 요 길이도 얼마야? 에이이. 점 A, 원밖에 한 점 A에서 원의 근 접선이지? 길이 같으니까 에이이도 x야.
네.
돼? 그러면 씨이, 씨이의 길이 뭐라고 둘 수 있어?
C.
여기 엑스 마이너스 팔.
X 마이너스 팔.
그러면 봐봐, 잘 봐. 원 여기 있지? 원 밖에 한 점 C에서 원의 그은 접선 씨에프랑 씨이의 길이는 같네?
네.
여기 얼마야? 엑스 마이너스 팔이지? 돼?
네.
그 다음 원 밖에 한 점 B에서 원의 그은 접선 비디의 길이 얼마라고 해야 돼? X 마이너스 구.
구,
그럼 원 밖에 한 점 B에서 그은 접선 하나 더 있지?
이, X 마이너스 구,
비에프 얘도 얼마야? X 마이너스 구. 그러면 이 둘이 더하면 얼마야?
오요,
오. X 마이너스 팔 더하기 X 마이너스 구는 오. 그럼 이엑스는 십칠 이항하면 이십이, X는 십일.
이십이, 십일,
그럼 문제에서 구하라는 에이디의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라고 써야겠죠?
오,
할 수 있겠지? 네. 그다음 사십칠 쪽에 있는 건 우리 중이 내용 그대로 복붙이야, 그대로.
어,
여기서 필수문제 사 번 내용 한번 정리하고 갈까? 봐봐.
오,
원의 외접하는 삼각형. 그래서 우리 삼각형의 내심에서 했거든? 봐봐. 삼각형이 이렇게 있고 삼각형 안에 이렇게 접하는 원이 있어. 이 원의 중심. 내접원이라서 내접원의 중심 내심이라고 했어. 기억나? 그래서 내심 I 뭐 이런 식으로 썼었어. 다음 얘의 반지름. 그럼 여기서 이 접점까지 그으면 여기 구십 도고 얘가 내접원의 반지름 되는 거지? 그리고 봐봐. E, E, F라고 할게요. 그러면 세 접점까지도 다 뭐야? 얼로 길이가 같겠지? 내접원의 반지름이니까 해놓고 원 밖에 한 점, 앞에서 배운 거 잊었어. 원 밖에 한 점 A에서 원의 그은 접선의 길이 어때?
같아요.
같아요. 그럼 B에서 원의 그은 접선의 길이도 어때? 같아.
같아요.
여기 같고 여기 같아. 얘도 어때? C에서 원의 그은 두 접선의 길이도
같아요.
같아요. 그러면 우리 위에 박스에 일 번 에이디랑 에이에프, 비디랑 비이, 씨이랑 씨에프 같다는 건 확인한 거지? 앞에 걸로 쓴 거야. 그 다음 이 번 에이비씨의 둘레의 길이. 얘들아, 이 둘레의 길이, 그럼 요걸 X라고 하면 여기도 X고, 얘 Y라고 하면 얘도 Y고, 얘 Z라고 하면 얘도 Z. 두 개씩 있지? 그러면 접선 하나씩 길이를 더하고 두 배 하면 둘레 나오겠네? 맞아? 여기까지는 쉽고요. 세 번째 거 기억나? 이거 이 다시 이에서 했어. 내심할 때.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고 싶대.
우리 삼각형 넓이 구하려면 밑변하고 높이가 필요하지. 지금 둘레는 알려줬어. 둘레. 밑변 알려줬고 높이 알아? 모르지. 높이 이렇게 A에서 수선 그은 거 안 알려줬어. 대신 우리 다른 수선 세 개 알고 있지? 내접원의 반지름을 알려주면 넓이 구할 수 있어. 어떻게 하냐면 이 삼각형을 한 번에 구할 순 없잖아. 이 높이 몰라서 세 개로 쪼개. 여기 오라고 할까? 오에이비 얘랑 오비씨 그리고 오씨에이. 삼각형 오에이비랑 더하기 삼각형 오비씨랑 삼각형 오씨에이 세 개 각각 구해서 더해도 되지. 전체 넓이 되죠? 그럼 얘 넓이 어떻게 구해? 밑변 에이비 높이 얼마야? 얼이겠지? 내접원의 반지름? 그리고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더하기 오비씨는 비씨 밑변 높이 얼마? 얼 이분의 일. 그 다음 씨에이 높이 얼마? 얼 이분의 일. 그러면 얘랑 얘랑 얘를 더할 건데 공통인 걸 보여? 이분의 일 얼, 이분의 일 얼, 얘도 이분의 일 얼 있지. 분배 법칙 이용해서 이분의 일 얼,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남는 거 묶어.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. 이게 뭐야? 삼각형의 둘레 되는 거지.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에이비씨의 둘레 세 변의 길이의 합 해주면 넓이 구하는 거. 이거 이 학년 이 학기 때 우리 이미 했던 거 또 나오는 거야. 그러면 필수 문제 사 번. 왜 구하래? 뭐 구하래?
에이디요.
응? 필수 문제 사 번. 에이디랑 비이랑 씨에프 더한 거 구하라는 거지.
예.
맞아? 에이디, 비에프, 비이, 씨에프. 그럼 길이 같은 두 개 중에 하나, 길이 같은 두 접선 중에 하나, 둘 중에 하나인 거죠? 그럼 전체 둘레의 절반. 팔 더하기 십이 더하기 십 얼마?
삼십.
삼십에 이분의 일이니까 얼마야?
십오.
십오 센티미터. 그다음 이 번은 에이디 구하라 그랬지. 그럼 요 에이디를 X라고 할게. 그러면 에이에프도 얼마야?
X.
X야. 접선의 길이 같으니까. 그러면 비디는 얼마야?
아니, 팔 빼기 X.
팔 빼기 x. 그럼 B에서 그은 접선 여기도 있지. 비이도 얼마야?
팔 마이너스 X.
팔 마이너스 x. 그 다음 여기로 갈게. 이거 얼마야?
십 마이너스 X.
십 마이너스 x. C에서 그은 접선 씨이도 있지. 얘 얼마야?
십이 마이너스
십 마이너스 x. 더하면 얼마야?
십.
팔 마이너스 x 더하기 십 마이너스 x는 십이. 그러면 x 나오겠지?
네.
구해주면 돼요. 다음 육 번
육 번.
밑에 있어. 필수문, 아, 오 번, 오 번 미안. 오 번 할게. 밑에 있는 얘 뭘 구하래? 원 오의 반지름.
반지.
그러면 이 원 오의 접점 이렇게 그어서 구십 도. 이 반지름을 구하라는 거지. R이라고 할게. 여기도 F 접점 있네? 이어줘. 그럼 여기도 구십 도고 얘도 R이야. 어? 얘들아, 이 사각형 무슨 사각형 돼? 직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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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각이니까 정사각형.
정상.
그럼 여기 얼마? R. 여기 얼마? R. 그러면 요게 얼마야? 비디 사 마이너스 R.
R.
그럼 점 B에서 원의 그은 접선이니까 요 밑에도 있네? 비이. 얘도 얼마?
사 마이너스
사 마이너스 R. 그 다음 씨에프 얼마야? 삼 마이너스 R이지? 그럼 C에서 그은 또 다른 접선 씨이도 삼 마이너스 R이지? 그럼 얘네들 더한 거 얘들아, 그거 얼마야? 비씨의 길이 안 알려줬거든? 근데 구할 수 있어. 왜? 이 에이비씨가 직각삼각형이야. 그럼 사 제곱 더하기 삼 제곱은 빗변의 제곱. 그럼 빗변은
오.
오 되겠지. 그럼 얘네 둘의 합이 오다 라고 식 세우고 얼 구하면 돼. 됐죠? 직각삼각형 나오면 피타고라스 쓰면 돼. 오 다시 일 번은 똑같은 방법으로 원, 원 오의 반지름 구하고 넓이 구하래. 넓이 구하는 공식 뭐야? 파이 알 제곱. 이거 이제 물어본 사람 없지?
네.
원의 넓이 구하는 공식 물어보면 안 돼. 사십팔 쪽. 또 진짜 쉬운 내용인데.
가하네.
음, 이거 하면 이제 끝이야.
와우.
봐봐. 얘는 원의 외접, 바깥에 접하는 사각형. 그럼 봐봐. 원이 이렇게 있고 이 밖에 접하는 거니까 사각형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접하는 사각형 A, B, C, D. 여기에서 성질을 볼 건데 봐봐. 원 밖에 한 점 A에서 원의 그은 접선의 길이 어때? 같지? 그럼 얘를 small a라고 하면 얘도 얼마?
A.
A. 그 다음 B에서 원의 그은 접선의 길이도 어때? 같죠? 그럼 얘를 small b, 얘도 small b. 그 다음 원 밖에 한 점 C에서 원의 그은 접선의 길이도 어때? 같아.
같아요.
C, C. 그 다음 D에서 그은 것도 같아요.
같아요.
그래서 얘가 D. 여기서 알려주고 싶은 게 뭐냐면 마주보는 변 길이의 합이 같다는 거야. 봐봐. 에이비랑 디씨 더한 거랑 에이디랑 비씨 이게 어떻대?
같아요.
같대. 그럼 진짜 같은지 한번 확인해볼게. 에이비 더하기 디씨. 에이비의 길이 얼마야? A 더하기 B.
B.
디씨는 D 더하기
B, D 더하기 C.
C. 에이디는 A 더하기 B.
A 더하기 D.
비씨는 B 더하기 C.
B 더하기 C.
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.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. 어때요? 진짜로 같네?
같아요.
그럼 원의 바깥에 접하는 이런 모양이 나와.
네.
그러면 마주보는 애들 더한 거랑 나머지 둘 더한 게 어때?
같다.
같다는 거 쓰면 돼. 그럼 이거 문제 봐봐. 필수 문제 육 번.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이네? x 더하기 육은 오 더하기 구. 그럼 x 얼마야? 십사 빼기 육 하면 나오죠? 얼마?
네. 십.
x는 어?
어, 아니네. 팔?
어? 맞지?
네.
X 더하기 육은 오 더하기 구. 그럼 x는 십사 빼기 육이니까 팔. x의 값이니까 단위 안 써. x는 팔. 그럼 이거의 응용 볼게요. 필수 문제 칠 번. 요거.
여기에도 이거 보여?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 있지?
네.
그럼 위아래 더한 거랑 얘네들 더한 게 같다고 쓸 거야.
네.
에이비의 길이 얼마야?
사.
응, 사. 직사각형의 세로니까 사예요. 그리고 오에서 수선 그어봐. 그럼 여기, 여기 이렇게 돼서 정사각형 되지?
네.
그러면 여기도 위에도 그어봐. 얘도 정사각형 되지?
네.
그럼 이 길이 얼마야?
이요.
이네. 그럼 여기는 이야. 야?
네.
여기도 이야. 문제에서 뭐 구하래?
에이디요.
에이디. 그럼 에이디의 길이를 x라고 둘게. 야. 그러면 이 길이 얼마야? x 마이너스 이지? 돼? 됐어?
네.
x에서 이 뺀 거. 그리고 이거 보자. 요 삼각형 보여 얘들아? D, E, C. 직각삼각형이지? 여기가 사, 여기가 오야. 그럼 여기 얼마야?
삼.
삼. 그러면 이 길이 구할 수 있지?
네.
에이디가 x면 비씨도 x거든? 그럼 얘는 뭐야? x 빼기 오 되는 거지?
오. 네.
됐어? 그럼 이제 처음으로 돌아가. 외접하는 사각형의 성질 쓸 거야. 얘네들 더한 거 사 더하기 오, 구는 위에 있는 거 얘 얼마? x 더하기 이거 얼마야? 이 길이 x 마이너스 오에다가 이 더하는 거지? 그럼 얼마?
네. X 마이너스 삼.
어, 이거 풀면 에이디의 길이 x 구할 수 있지? 그럼 이엑스는 십이, x는 육. 그럼 에이디의 길이니까 에이디는 육 센티미터.
네?
됐나? 그리고 x 마이너스 삼.
음.
이건 뭐? 그냥 여기에서 바로 x 마이너스 삼 해도 된다. x 빼기 삼, 여기 x 마이너스 삼. 얘네들 더한 거 x 더하기 x 마이너스 삼은 사 더하기 오. 여기 오니까. 이거 쓴 거야. 요 성질. 외접하는 사각형. 됐어요?
네.
사십구 쪽에 사 번 봐봐. 얘는 힌트 하나 줄게. 사십구 쪽에 사 번.
와.
힌트 주고 풀 것 같긴 한데. 봐. 얘는 선 하나만 그으면 돼요.
이.
어떤 선 그을까? B에서 지금 요거 접선이지? 그럼 직각이네.
네.
요 접선이지? 길이가 육이야. B에서 원에 그은 접선, 그럼 반지름과 구십 도고, 얘가 구면 C에서, 아, C에서 원에 그은 거지? 그럼 얘도 얼마?
구.
구.
점 D에서 수선 그어. 그럼 이거 직사각형이지. 그럼 여기를 얼마야? 육. 그럼 여기 얼마야?
삼.
삼. 여기 얼마야?
십이.
십오. 이거 무슨 삼각형이야?
칠사.
직각삼각형이야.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서 얘 구할 수 있지?
네.
얘랑 어때? 같지? 문제에서 에이비 구하래요. 구할 수 있겠지? 선 그어서 우린 직각삼각형 필요하니까 오 번은 세로로 D에서 비씨에다가 수선 그으면 돼. 같은 방법으로 그림만 옆으로 돌린 거야. 됐어?
네.
나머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.